안녕하세요. 친절한 공룡입니다. 돈을 벌려고 온라인 사업을 시작했잖아요. 마음대로 안 되죠. 있는 돈마저 날릴 수 있다. 뭐가 없으면, 개념이 없으면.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작해서 돈을 안 까먹는 것도 중요합니다. 자본 잠식을 안 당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얘기예요. 제가 요새 며칠 동안 무료 강의를 좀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데요. 좀 안타까운 사연들을 많이 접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조금 찍게 됐어요. 한번 잘 볼게요. 브랜드, 전문몰, 효자 상품, 잘 팔리는 광고를 잘해갖고 매출을 올리고 싶고, 그 다음에 한 품목이 월 일억 이상 팔리는 것도 꿈꾸고 있죠. 이런 거. 이 얘기를 하기 전에 한번 상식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내가 수입차를 사고 싶어요. 희망이죠. 수입차를 사려면 돈이 있어야 사는 거예요. 그러면 돈을 벌어야 된다고. 돈이 벌든가 돈이 있든가 다 갖고 싶은 거죠. 네? 수입차처럼 갖고 싶은 거예요. 갖고 싶은 거. 이거 갖고 싶으면 그 전에 뭐예요? 행동이 필요합니다. 행동. 행동. 잘 볼게요. 효자 상품이 뭔지. 효자 상품은 이 전 단계가 있어야지 효자 상품이 되는 거예요. 전 단계 행동. 요게 만약에 내가 하고 싶지 않다. 요, 요거를 무슨 말이 한다고? 요걸 다시 표현하면 뭐야? 사업에서 망했다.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이 행동을 하고 싶지 않다. 난 이거를 아예 하고 싶지 않다. 그러면 사업에서 망할 거다. 그렇게 이해하면 맞습니다. 일단은 대표님들은 처음에는, 초보는 일단은 잘 팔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. 잘 팔리는 걸 경험해야 된다고. 경험. 잘 팔리는 경험하면 누가 나요? 경쟁 공개에서 악마가 나타난다고요. 그다음에 악마가 나타나고 물건을 뺏긴 거예요. 왜요? 방어력이 없을 때 물건을 쉽게 뺏깁니다. 방어력. 그런데 이 잘 팔리는 경험을 통해서 방어력을 쌓아놓은 걸 뭐라고 한다? 효자 상품이 나오는 거예요. 효자 상품. 잘 팔리는 상품을 경험하시면 악마가 나타나서 뺏겨요. 이 경험을 통해서 지재권을 경험을 통해서 다시 잘 팔아야 돼요. 이걸 뭐라고 한다? 이걸 잘 팔리는 상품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걸. 예? 한번 뺏겨보고 지속적인 이걸 잘 팔리는 상품이에요. 잘 팔리는 상품을 방어막을 딱 친 걸 뭐라고 한다? 효자 상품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거 구대에서 효자 상품을 만든대요. 맞아요? 구매대행이 효자 상품이 있어요? 없다니까. 방어막을 칠 수가 없으니까. 여기서 돈을 날리는 거예요. 여기서 돈 날리는 사람 많이 봤습니다. 이거. 이거. 오천만 원 일억 있다고 여기서 갖다 쏟아 붓는 거예요. 구대 때 날린다. 효자 상품이 많아지는 걸 뭐라고 한다? 점차 경험이 쌓여가지고 전문몰에 가는 거예요. 이런 물건이 몇 개를 갖고 있는 분들이.
같은 카테고리에서. 전문몰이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인지도가 높아지는 걸 뭐라고 한다? 브랜드라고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니까. 잘 팔리는 물건은 방어한 게 효자 상품. 효자 상품을 많이 갖고 있는 걸 전문몰. 전문몰이 지속적으로 유지되어 있고 대중이 브랜드 인식하는 걸 브랜드. 광고를 어디서 하는 거예요? 효자 상품을 전문몰로 가기 위해서 광고를 하는 겁니다. 이거를 그냥 얻을 수가 없다고요. 초보들은 그냥. 처음 시작할 때 브랜드 한다. 돈 다 날립니다. 전문몰 한다. 돈 다 날리고, 효자 상품 한다. 돈 다 날리고, 그 전에 잘 팔리는 물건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요. 이거. 이게 이렇게 시작인데 여기에 초보가 갖고만 싶은 거지. 갖고만. 이걸 갖고 위해선 이 행동을 해야 돼. 이 행위. 이 행위. 이 행위. 이 행위를 짧게 정확하고 디테일하면서 시간을 절약하는 걸 뭐라고 하는데 강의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걸 가르쳐 주는 게 강의가 아니라 이거는 해지는 거야 그냥. 이 앞에 전 단계를 초보가 실력이 없는 사람이 정확하게 오류 없이 확률이 높게 짧은 시간에 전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강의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거를. 근데 이걸 강의하고 있네. 효자 상품에 광고 붙이는 걸. 효자 상품에 가금에 때우는 걸. 전문몰. 내가 구색 맞춰갖고 내 쇼핑몰에 한 열 개 집어넣으면 전문몰이 돼요? 이게 많은 게 전문몰이고, 전문몰이 사장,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회사를 뭐라고 한다? 브랜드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거 처음에 못 가져요. 이걸 거치라고. 왜 이런 일이 벌어진 줄 알아요? 할 마음은 없고 갖고는 쉽고, 유튜브 보면 갖고 있는 사람들은 많이 나오고, 그러니까 쉽게 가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네, 이상입니다. 오늘 좀 버럭거렸어요. 제가 왜 버럭거렸냐면 요새 무료 강의 하는데요. 이런 분들 몇 명씩 옵니다. 무료 강의 때. 이거 행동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집어넣으세요. 네, 다음 주에 봬요. <laughs>